임영웅, 장윤정 제치고 자산 랭킹 3위 등극. KBS와 MBN 모두 그를 영입하려는 이유는? 만약 트로트라는 거대한 우주가 존재한다면 그 중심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별은 단연코 임영웅일 것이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의 명칭을 넘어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동시에 아우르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롤러코스터처럼 파란만장한 인생의 굴곡을 헤쳐온 이 남자는 어제까지 차세대 유망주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었지만 어느새 대중문화 판도를 뒤흔드는 게임 체인저로 우뚝 섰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이토록 특별하게 만들었을까? 누군가는 의아해할지 모르지만 그 답은 결코 복잡하지 않다. 임영웅이 걸어온 발자국 하나하나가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단순히 인기 많은 가수를 넘어 장르의 지평을 넓히고 세대 간의 벽을 허물며 국경을 넘어서는 새로운 팬덤을 구축하고 있다. 숫자로 증명된 임영웅의 압도적인 존재감. 최근 한 경제 매체가 발표한 트로트 자산 탑 3분 리스트에서 임영웅은 장윤정과 영탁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상위권을 꿰찼다. 이 숫자로 증명된 성과는 단순히 돈 잘 버는 가수라는 의미를 넘어선다. 이는 트로트 시장에 불어닥친 세대교체의 신호탄이자 오랫동안 굳건했던 트로트 시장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집히는 순간을 알리는 사이렌과 같았다. 수십 년간 전통의 여왕으로서 왕좌를 지켜온 장윤정, 그리고 진이야, 열풍의 주인공인 영탁이 구축한 강력한 팬덤 사이에서 임영웅은 믿기 힘들 정도로 빠른 속도로 자신의 영토를 확장해 나갔다. 유튜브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광고계에서는 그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으며 방송 출연료와 몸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았다. 앨범 판매량 역시 대박 행진을 이어가며 상승 곡선이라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로 경쾌하게 그래프를 뚫고 올라가는 중이다. 오랫동안 방송가를 지켜본 관계자들은 임영웅의 성공 비결을 두고 특정 플랫폼이나 예능 한두 개에만 기대는 1차원적인 구조가 아니다라고 입을 모은다. 실제로 그의 수익 파이프라인은 놀랍도록 다채롭고 탄탄하다. 지상파, 종편, 케이블 예능을 종횡무진 누비는 것은 기본이고 전국 라이브 투어, 라디오 DJ, 팟캐스트 게스트, 인터넷 생방송, 유튜브 개인 채널까지 섭렵하며 모든 미디어 플랫폼을 자신의 무대로 만들었다. 여기에 기존 트로트 가수들이 쉽게 건드리지 못했던 10대, 20대 팬 베이스를 과감하게 공략하여 이 정도면 거의 K-팝 아이돌이라는 말까지 듣고 있다. 덕분에 광고주들은 이런 만능 치트키를 잡아야 브랜드 이미지가 20대와 50대를 동시에 품을 수 있다며 경쟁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그의 이름만 붙어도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강력한 파워는 그 어떤 스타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강점이다. 방송가의 피 튀기는 영입전쟁, KBS와 MBN이 그를 원하는 이유. 현재 방송가의 경쟁은 그야말로 피 튀기는 전쟁터를 방불케 한다. 이 전쟁의 중심에는 임영웅이 있다. KBS는 전국 노래자랑을 새롭게 단장하며 임영웅을 중심축으로 삼겠다는 야심을 숨기지 않고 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전국 노래자랑이 임영웅이라는 점고 강력한 아이콘을 통해 세대 간의 소통을 강화하고 시청층을 확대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된다. MBN 역시 그의 이름을 타이틀에 박은 신규 예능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특정 가수의 이름을 내건 프로그램은 그 자체로 막강한 화제성과 시청률을 보장한다. 임영웅의 파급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새로운 흥행 콘텐츠를 만들어내려는 MBN의 움직임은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다. 일부 PD들은 심지어 2025년 편성표는 누가 먼저 임영웅을 모시느냐로 승패가 갈릴 것이라는 과감한 전망까지 내놓고 있다. 시청률, 화제성, 광고 수익, 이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카드가 바로 임영웅이기 때문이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그를 섭외하는 것이 단순한 캐스팅을 넘어 채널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적 선택이 된 것이다. 세대를 사로잡은 임영웅의 비결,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조화. 그렇다면 임영웅은 왜, 그리고 어떻게 모든 세대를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 그 핵심에는 트로트 특유의 흥과 한을 현대적인 프로덕션과 절묘하게 믹스해내는 그의 감각이 있다. 그의 음악은 밤낮 없이 울려 퍼지는 현대적인 비트와 사운드로 무장하고 있지만 멜로디 라인 한가운데서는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 가락이 살포시 고개를 내민다. 그 결과 중장년층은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던 트로트라며 추억을 되살리고 MZ세대는 이게 우리가 몰랐던 힙한 레트로라며 새로운 장르를 발견한 듯 열광한다. 임영웅의 음악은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대중음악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동시에 세대 간의 음악적 취향을 융합하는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 무대 위에서 임영웅의 존재감은 더욱 빛을 발한다. 그의 눈빛은 레이저처럼 관객을 스캔하며 교감하고 재치 있는 멘트는 토크쇼 MC 뺨치는 타이밍으로 터져나와 현장을 들었다 놨다 한다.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 무대 매너와 소통 능력까지 완벽하게 갖춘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청중을 사로잡는 탁월한 이야기꾼이다. 덕분에 음악 평론가들조차 그는 트로트를 넘어 한국인의 감정선을 노래하는 스토리텔러라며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그의 음악은 장르를 초월하여 한국인의 보편적인 정서에 깊이 스며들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디지털 지표가 증명하는 글로벌 파급력. 임영웅의 인기는 디지털 지표로도 명확하게 드러난다. 그의 사진 한 장이 SNS에 올라오면 순식간에 수십만 개의 좋아요가 폭발하고 댓글창에는 한국어는 물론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가 뒤섞인 축하 인사가 빗발친다. 라이브 방송을 켜면 동시 시청자 수가 경쟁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넘어서는 진풍경을 연출하고 트로트 음원임에도 불구하고 스트리밍 플랫폼 실시간 차트 상위권을 장식하는 기염을 토한다. 임영웅 챌린지라는 해시태그는 틱톡에서 총 조회수 10억 뷰를 돌파했으며 그의 다양한 밈, 영상은 해외 커뮤니티로 번져나가며 새로운 팬덤을 양산하고 있다. 과거에는 주로 중장년층에 국한되었던 트로트 팬덤이 임영웅을 통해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로까지 확장되는 현상은 그야말로 임영웅 현상이라 불릴 만하다. 그는 디지털 시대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하여 팬들과 소통하며 글로벌 팬덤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초대형 스타의 양날의 검, 그리고 그의 진심. 물론 초대형 스타가 받는 스포트라이트는 양날의 검과 같다. 작은 이슈도 확대 재생산될 위험이 상존하지만 임영웅은 데뷔 이래 꾸준히 보여온 성실함과 솔직함으로 늘 중심을 지켜냈다. 예능 촬영이 끝난 뒤 스태프들에게 직접 음료를 돌리고 공연장 뒤편에서 청소하던 인력에게도 수고 많으세요 라며 먼저 인사하는 그의 모습은 수많은 미담 직캠으로 기록된다. 이러한 따뜻한 인간미는 화려한 조명보다 더 강력한 신뢰를 구축했고 팬들은 어떤 구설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라고 입을 모은다. 그는 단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진심으로 주변을 배려하고 소통하는 인간 임영웅의 모습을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신뢰를 안겨주고 있다. 팬들에게 임영웅은 단순한 우상이 아닌 진정한 영웅이자 사람 그 자체이다. 단순한 출연자를 넘어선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의 도약. 최근에는 단순한 출연자의 자리를 넘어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의 도약까지 예고되고 있다. 그는 음악 프로그램 기획 및 연출에 관심을 표명하며 촬영 현장에서 직접 콘티를 그리기도 한다. 또한 본인의 작곡 데모를 공개하며 싱어송라이터로서의 포지션 확장 가능성을 시사했다.
광고주뿐만 아니라 제작사, PPL 업체까지 임영웅이 나타나면 매출이 곧바로 숫자로 증명된다는 기대감에 줄을 섰다. 이제 그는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그 자체로 문화 자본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단계에 이르렀다. 그의 이름이 붙는 모든 콘텐츠는 강력한 흥행 보증 수표가 되며 그의 참여는 곧 성공을 의미하는 시대가 도래했다. 글로벌 도전, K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더 나아가 임영웅의 글로벌 도전 또한 현실화되는 분위기다. 이미 K-팝이 전 세계를 뒤흔든 상황에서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인 사운드로 재편하여 글로벌 네트워크에 진출한다면 K트로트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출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현지 팬미팅을 타진 중이라는 루머가 해외 팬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고 있으며 다국적 레이블이 협업 제안을 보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온다. 아직 구체화된 계획은 없다는 것이 소속사 측의 공식 입장이지만 음악 시장은 이미 가능성만으로도 꿈틀거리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이 언어와 문화를 넘어 전 세계인의 감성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의 등장은 트로트의 세계화라는 원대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독점 아닌 확장, 임영웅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트렌드. 시장 전체를 흔드는 이 거대한 흐름에 대해 일부에서는 임영웅이 트로트 시장을 독점한다는 농담 섞인 우려를 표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는 결국 그만큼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방증하는 것이다. 과거 TV 앞에 앉아 있었던 중장년층이 스마트폰으로 넘어온 것도, 청소년들이 방과 후 노래방에서 신세대 트로트 리믹스를 부르는 것도 상당 부분 그의 존재감 덕분이다. 임영웅은 새로운 유행을 단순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유행을 만들어내고 시장을 확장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진정한 가치를 찾을 수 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젊은 세대에게 친숙하게 만들고 더 넓은 대중에게 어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변화시키고 있다. 그의 등장은 트로트 시장을 더욱 활성화하고 다양한 시도를 이끌어내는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 끝나지 않는 전성기, 미래를 그려가는 3D 뮤지션. 이쯤 되면 전성기라는 단어조차 유효기간이 다한 느낌이다. 누군가는 지금이 그의 피크라고 말하지만 또 다른 이는 오히려 이제 막 1막이 끝났을 뿐이라고 진단한다. 본인 또한 인터뷰에서 모험은 끝난 순간부터가 아니라 끝났다고 생각할 때 시작된다는 말을 남기며 도전을 멈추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언젠가 스스로 주연, 각본, 연출, 음악을 모두 담당한 프로젝트를 선보일 가능성도 충분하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 노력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다.
만약 트로트 우주의 태양이 존재한다면 그 빛나는 중심부에는 단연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회전하고 있을 것이다. 인생의 기복을 롤러코스터처럼 달려온 이 남자는 어제까지 차세대 유망주로 불리던 꼬리표를 떼고 어느새 장래의 판도를 뒤흔드는 게임 체인저로 우뚝 섰다. 누군가는 대체 뭐가 그렇게 특별하길래? 라고 묻겠지만 사실 답은 복잡하지 않다. 그가 걸어온 발자국 하나하나가 트로트의 역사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동시에 써내려가고 있기 때문이다. 최근 한 경제 매체가 발표한 트로트 자산 탑 3리스트에서 임영웅은 장윤정, 영탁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상위권을 꿰찼다. 숫자로 증명된 이 성과는 단순한 돈 잘 버는 가수라는 의미를 넘어 세대교체의 신호탄이자 트로트 시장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집히는 순간을 알리는 사이렌이었다. 전통의 여왕 장윤정이 수십 년간 지켜낸 왕좌, 진정한 열풍의 주인공 영탁이 구축한 강력한 팬덤 사이에서 임영웅은 지나치게 빠른 속도로 자신의 영토를 확장했다. 유튜브 조회수 폭발, 광고 릴레이, 방송 출연료 몸값 상승, 굿즈 매출 대박까지 상승 곡선이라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로 경쾌하게 그래프를 뚫고 올라가는 중이다. 오랫동안 방송판을 지켜본 관계자들은 그의 성공 비결을 두고 특정 플랫폼이나 예능 한두 개에만 기대는 1차원 구조가 아니다라고 입을 모은다. 실제로 임영웅의 수익 파이프라인은 스펙타클하다. 지상파, 종편, 케이블 예능을 종횡무진 누비는 것은 기본. 전국 라이브 투어, 라디오 DJ, 팟캐스트 게스트, 인터넷 생방, 유튜브 개인 채널까지 남김없이 섭렵한다. 여기에 기존 트로트 가수들이 쉽사리 건드리지 못했던 10대, 20대 팬 베이스를 과감히 공략해 이 정도면 거의 K-팝 아이돌이라는 말까지 듣는다. 덕분에 광고주들은 이런 만능 치트키를 잡아야 브랜드 이미지가 20대와 50대를 동시에 품는다며 러브콜에 팔을 걷어붙였다. 방송가의 경쟁은 이미 피 튀기는 전쟁터다. KBS는 전국 노래자랑을 새 단장하며 임영웅을 중심축으로 삼겠다는 야심을 숨기지 않고 MBN은 그의 이름을 타이틀에 박은 신규 예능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일부 PD는 2025년 편성표는 누가 먼저 임영웅을 모시느냐로 승패가 갈릴 것이라는 과감한 전망까지 내놓는다. 시청률, 화제성, 광고, 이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카드가 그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임영웅은 왜 어떻게 세대를 사로잡았을까? 트로트 특유의 흥과 한을 현대적 프로덕션과 믹스해버리는 감각이 핵심이다. 밤낮 없는 EDM 비트로 무장했지만 멜로디 라인 한가운데서는 전통 가락이 살포시 고개를 내민다.
결과적으로 중장년층은 이 맛이야 라며 추억을 되살리고 MZ세대는 이게 우리가 모르는 힙한 레트로 라며 새로운 장르를 발견한 듯 열광한다. 무대 위 그의 눈빛은 레이저처럼 관객을 스캔하고 재치 있는 멘트는 토크쇼 MC 뺨치는 타이밍으로 터져나와 현장을 들었다 놨다 한다. 덕분에 음악 평론가들조차 그는 트로트를 넘어 한국인의 감정선을 노래하는 스토리텔러라며 두 손 두 발 들었다. 그의 인기는 디지털 지표로도 만만치 않다. 셀카 한 장을 SNS에 올리면 순식간에 수십만 좋아요가 폭발하고 댓글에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가 뒤섞인 축하 인사가 빗발친다. 라이브 방송을 켜면 동시 시청자 수가 경쟁 프로그램 시청률을 넘어서는 진풍경을 보여주고 트로트 음원임에도 불구하고 스트리밍 플랫폼 실시간 차트 상위권을 장식한다. 임영웅 챌린지라는 해시태그는 틱톡에서 총 조회수 10억 뷰를 돌파했고 각종 밈 영상이 해외 커뮤니티로 번져나가며 새 팬덤을 양산했다. 물론 초대형 스타가 받는 스포트라이트는 양날의 검이다. 작은 이슈도 확대 재생산될 위험이 있지만 그는 데뷔 이래 보여온 성실함과 솔직함으로 늘 중심을 지켜냈다. 예능 촬영이 끝난 뒤 스태프에게 직접 음료를 돌리고 공연장 뒤편에서 청소하던 인력에게도 수고 많으세요 라며 먼저 인사하는 그의 모습은 수많은 미담 직캠으로 기록된다. 이런 따뜻한 인간미는 화려한 조명보다 더 강력한 신뢰를 구축했고 팬들은 어떤 구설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라고 입을 모은다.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의 도약과 글로벌 진출 가능성. 최근에는 출연자의 자리를 넘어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의 도약도 예고됐다. 음악 프로그램 기획 연출에 관심을 표명하며 촬영 현장에서 직접 콘티를 그리기도 하고 본인의 작곡 데모를 공개해 싱어송라이터로 포지션 확장 가능성을 시사했다. 광고주뿐 아니라 제작사, PPL 업체까지 그가 나타나면 매출이 곧바로 숫자로 증명된다는 기대감에 줄을 섰다. 가히 문화 자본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단계다. 더 나아가 글로벌 도전 역시 현실화하는 분위기다. 이미 K-팝이 세계를 뒤흔든 상황에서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 사운드로 재편해 글로벌 네트워크에 진출한다면 K-트로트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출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현지 팬미팅을 타진 중이라는 루머가 해외 팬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고 다국적 레이블이 협업 제안을 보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온다.
아직 구체화된 계획은 없다는 것이 소속사 측의 공식 입장이지만 음악 시장은 이미 가능성만으로도 꿈틀대고 있다. 시대의 아이콘, 임영웅 현상의 현재와 미래. 시장 전체를 흔드는 이 흐름에 대해 일부에서는 임영웅과 트로트 시장을 독점한다는 농담 섞인 우려를 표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는 결국 그만큼의 영향력을 방증한다. 과거 TV 앞에 앉아 있었던 중장년층이 스마트폰으로 넘어온 것도, 청소년들이 방과 후 노래방에서 신세대 트로트 리믹스를 부르는 것도 상당 부분 그의 존재감 덕분이다. 새로운 유행을 단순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유행을 만들어내고 시장을 확장하고 있다는 사실이 핵심이다. 이쯤 되면 전성기라는 단어조차 유효기간이 다한 느낌이다. 누군가는 지금이 피크라고 말하지만 또 다른 이는 오히려 이제 막 일막이 끝났을 뿐이라고 진단한다. 본인 역시 인터뷰에서 모험은 끝난 순간부터가 아니라 끝났다고 생각할 때 시작된다는 말을 남기며 도전을 멈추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언젠가 스스로 주연, 각본, 연출, 음악을 모두 담당한 프로젝트를 선보일 가능성도 충분하다. 결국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의 찬란한 과거를 품고 현대 대중음악의 현재를 호령하며 동시에 미래의 지도를 그리는 3D 뮤지션이다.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반짝이는 실력, 무대 밖에서 전해지는 훈훈한 진정성, 그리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콘텐츠 감각까지. 이 세 박자가 완벽히 조화될 때 탄생하는 것이 바로 문화 아이콘이라는 칭호다. 그래서일까? 그의 이름 석자를 들으면 사람들은 자연스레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답한다. 아, 그거면 충분하지. 어딘가에서 또 다른 무대가 세팅되고 조명이 켜질 준비를 마치면 아마도 임영웅은 특유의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올 것이다. 관객의 심장을 뛰게 만들 단 한 소절. 그리고 이어지는 폭발적인 함성. 그 에너지는 다시 한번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한 예열일 뿐이다. 트로트의 과거, 현재, 미래가 한 사람에게 집약되는 드라마틱한 장면? 그것이 바로 2025년 대한민국 대중문화가 목격 중인 임영웅 현상이다. 그리고 이 장면 뒤에는 아직 앙코르라는 자막이 빛나고 있다. 결국 우리는 앞으로도 그의 목소리를 들으며 그의 무대를 기다리며 그의 이름이 새기는 미래를 함께 써 내려갈 것이다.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세대를 잇고 국경을 넘어서는 이 다채로운 여정 속에서 임영웅의 진짜 전성기는 어쩌면 지금 막서곡이 끝나려는 순간일지도 모른다.